안녕하세요. 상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생산계획관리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산계획관리 일 편과 이 편에서는 작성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고 하면 이번 시간엔 전반적인 내용을 아울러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산계획관리를 할 때 중요 포인트는요, 납기관리, 수량관리, 인원관리 부분입니다. 포엠관리라고 하는데, 이 납기관리 부분은 진행 현황을 알 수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일정관리 경고 기능이 있어야 됩니다. 워닝 기능이라고 하는데, 납기에 이제 도달해, 도달하는 아이템에 대해서 문제점에 대해서 공유를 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일정관리 경고 기능이 있어야 되고요. 수량관리 부분에 대해서는 목표 대비 달성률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계획 대비 실적 관리를 적용을 해야 되고요. 자, 인원관리 부분은 표준작업 인원 대비해서 실작업 인원 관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표준 작업 인원이 몇 명인데 실제로는 어떻게 작업을 하고 있는지 이게 효율성과 연관되는 부분이죠. 자, 생산계획 관리를 할 때, 그리고 뭐 실적 관리를 할 때 효율성과 효과성에 대해서 항상 생산관리를 고민을 해야죠. 자, 기본적인 부분은 다 비슷한데요. 일단은 예시는 사출 성형업종을 기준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각의 이제 호기가 이제 들어가고요. 고객사, lot number, 그리고 제품명, 품명, 뭐 재질, 그레이드, 색상, 뭐 수주수량, 지시수량이 되겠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지시 잔량이 나와야겠죠. 시-, 생산을 하면서 이제 실적이 쭉 들어, 어, 내용이 들어갈 것이고요. 그 내용에 대비해서 지시 잔량이 나오겠죠. 자, 지시 수량이 이만 육천 개 있는데 지금 지시 잔량이 지금 천 개가 오버돼서 생산이 됐다. 자, 마이너스로 제가 구성을 했기 때문에 양수가 나오게 되면 과생산이 되고요. 이거는 앞으로 마이너스 만 칠천이라는 얘기는 만 칠천 개를 생산을 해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양수로 지시 잔량이 떨어지게 되면 바로 아, 이 부분은 과생산이 진행됐구나 라는 내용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진행 상황을 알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 부분도 if 함수를 적용을 해서 완료냐, 진행 중이냐, 생산 대기냐, 이, 이 부분, 이 열이 에이에이치열이 이제 치트키가 되겠죠. 이 부분을 적용을 해서 완료가 되면 이 회색빛으로 이렇게 색깔이 칠해지고요. 진행 중이 되게 되면 여기가 그린색으로 해가지고 적용이 되겠죠. 자, 계획이 만 칠천 개인데 지금 아직 진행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내용이 나온 거고요. 여기에 만약에 실적이 들어가게 되면, 자, 어떻습니까? 이 부분에 진행 중으로 바뀌면서 색깔이 적용이 되죠. 그래서 진행 중이냐 아니면 완료냐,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생산 대기로 해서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 자, 납기관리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 이제 적용을 했는데요. 자, 이제 납기를 이제 최초에 이제 오다 납기가 있을 것이고, 영업부와 이제 협의를 통해서 이제 변경 납기가 있을 것인데요. 자, 변경 납기를 기준으로 해서 일단 적용을 했습니다. 자, 이 부분도 또한 이제 진행 현황에 따라서 완료가 된 건에 대해서는 굳이 표현을 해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완료가 된 것은 그대로 그냥 회색 처리가 돼서 표현을 안 되게끔 했고요. 이 부분 총 세 가지로 해서 적용을 해봤습니다. 자, 디 마이너스 일일 경우, 일일 경우, 경우에는 빨간색으로 디 마이너스 오일, 디 마이너스 칠일 이렇게 해서 세 단계로 해가지고 납기 워닝 기능을 집어넣고요. 그래서 해당 납기 대비해서 지금 today, 오늘 날짜 기준으로 해서 적용이 돼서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으로 표현이 돼서 이 부분을 sorting을 해서 관련 내용을 갖다 생판제 회의나 적용을 하면 되겠죠. 자, 완료 일자 부분은 어떻게 넣었냐면은 완료 일자 부분 좀 복잡한데요. 사실 이 부분은 수기로 총 마지막 실적 입력 일자를 기준으로 해서 적용을 하면 되는데 이 부분도 자동으로 연산 가능하게끔 내용을 집어넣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데이터 함수와 year, month, match 함수를 이용을 해서 최종 실적 입력일, 그러니까 이 이만 칠천 개라는 실적이 나왔는데 마지막 실적 입력일이 삼월 십구일이죠. 그래서 이천팔백 개가 입력이 됐기 때문에 이것을 적용을 해서 이 완료 일자를 가져올 수 있도록 함수를 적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토대로 해서 준수, 미준수, 건수를 잡아서 준수율을 이제 뽑는 거죠. 납기 준수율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월말이 되거나 하게 되면 내용을 산출을 해야 되는 게 대, 대부분의 회사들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납기 준수율도 손쉽게 집계가 될 수 있도록 내용 정리를 해봤고요. 그러니까 최소의 입력으로 최대한 많은 결과, 결과값을 가져올 수 있도록 if 함수를 이용을 해서 내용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COUNTIF 함수를 이용해서 관련 내용이 집계되게끔 해서 내용을 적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실적을 만약에 다음 날까지 연결이 된다. 다음 날까지 만약에 이천 개를 생산을 했다. 그러면 이 내용도 삼월 이십일자로 내용이 바뀌게 되죠. 그래서 실적을 최종 입력한 날짜를 기준으로 해서 값을 가져오도록 적용을 했습니다. 자, 이 납기 부분은 잔여 납기와 완료, 완료 일자를 이용해서 준수와 미준수, 준수율과 그리고 워닝 기능, 어, 일정, 일정 관리 경고 기능까지 한꺼번에 볼 수 있는 내용으로 작성이 됐고요. 다음 부분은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엠알피라고 해서 Material Resource Planning이라고 해서 자재 소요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자, 사출 같은 경우는 뭐 cavity, cycle time, 제품 중량, 러너 중량으로 해서 해당 내용을 기준으로 해서 자, 시간당 몇 개를 생산할 수 있느냐, 하루에 몇 개를 생산할 수 있느냐. 자, 이십이 시간을 기준으로 적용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사출 업종은 이십이 시간을 하거든요. 자, 보면은 이십사 시간 그리고 이십이 시간, 열 시간, 여덟 시간. 자, 이십, 이십사 시간 곱하기 육십이면 천사백사십 분이 되고요. 자, 분으로 따지면, 그리고 초로 계산하면 팔만 육천사백 초가 되겠죠. 동일하게 내용들을 정리를 해보면, 자, 이십이 시간은 천삼백이십 분이 되겠고요. 열 시간은 육백 분, 여덟 시간은 사백팔십 분. 자, 그래서 칠만 구천이백 초, 삼만 육천 초, 이만 팔천 팔천 초, 어, 이만 팔천팔백 초가 되겠죠. 자, 이 내용을 토대로 해서 이십이 시간에 삼천사백 개가 생산이 가능하다. 이론적인 내용을 가져왔고요. 그 내용을 토대로 해서 이 지금 지시수량 대비해서 원재료가 얼마나 필요하냐, 이 소요량을 계산을 했고요. 자, 그리고 생산 실적이 들어감으로 해서 그 생산 실적 들어간 내용을 뺀 나머지, 지시수량 대비해서 생산 실적이 들어간 뺀 나머지로 해서 이제 소요 잔량을 그때그때 볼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자, 그래서 하루에 삼천사백 개가 생산되는데 며칠을 생산을 해야 되느냐. 자, 이만 육천 개를 생산을 하기 위해서는 생산 소요율이 칠 점 오 일 걸린다. 그래서 스케줄 관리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얼마나 더 생산을 해야 되느냐라는 내용까지도 적용이 되게끔 관련 내용을 넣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인원관리 부분인데요. 실제로 이 표준 인원 부분은 회사마다 설정이 돼 있겠죠. 그래서 어떤 작업을 할 때는 영 점 오 명, 단순 포장일 때는 영 점 오 명이 들어가고, 뭐 사상 작업을 할 때는 일 명이 들어가고, 어떤 작업을 할 때는 뭐 이 명이 들어가고, 각각의 내용들이 있겠죠. 자, 그 부분에서 당연히 이 에이에이치알이 진행 중인 것들에 대해서만 표현이 되게끔 해서 그 내용을 토대로 해서 실투입 인원이 몇 명이냐라는 합산 가격을 가져올, 또, 가져올 수 있도록 적용을 해봤습니다. 자, 이 부분은 subtotal 함수하고 if 함수 두 개를 이용을 해서 자, 실제로 진행 중인 건에 대한 인원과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한 소계를 자동으로 집계할 수 있도록 적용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함수와 조건부 서식을 이용을 해서 색깔과 어, 육안으로 가시적으로 볼 수 있도록 표현을 해봤고요. 다음 이 그 실제로 이제 집계되는 부분입니다. 집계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계획 대비 실적 달성률을 표현할 수 있게끔 했고요. 계획 부분은 어, 계획관리 일, 이에서 내용을 넣어줬지만 어, 계획 부분과 실적 부분의 값을 자동으로 산출해서 SUMIFS 함수로 가져오게끔 했고, 실적 부분도 마찬가지로 SUMIFS 함수로 해서 내용을 가져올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자, 우리가 그 실제로 계획을 하다 보면요, 사출 성향 같은 경우에는 요 세 가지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금형교환, 색상교체, 수주 변경. 자, 이런 내용들도 해당 계획 부분에 기재를 해주게 되면 이렇게 산출이 되게끔 COUNTIF 해서 한 달 동안 몇 건의 금형 교체가 있었는지, 색상 교체가 있었는지, 수주 변경건이 몇 건이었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적용할 수 있도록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건부 서식을 통해서 자, 요일은 TEXXT 함수로 산출을 했고요. 이 부분에 이제 토요일과 일요일 부분에 파란색과 빨간색 부분 내용을 정리할 수 있도록 조건부 서식을 적용을 했고요. 이 부분은 이제 WEEKDAY 함수로 해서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데이터를 입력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토요일과 일요일에 핑크색과 연파랑색으로 표현될 수 있게끔 해서 구분자를 두었고요. 자, 이 부분에도 어, 함수와 조건부 서식을 통해서 적용을 했는데요. 이 그림 부분이 이제 오늘 날짜에 적용이 돼서 표현이 되게끔, 그래서 해당 일자, 오늘 날짜, today별로 만약 이 부분이 바뀌게 되면 다음 날짜, 다음 날짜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사월 일일이 되게 되면 사월 일일에 대한 맞는 요일과 색깔이 다 칠해지게 되겠고요. 그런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가져올 수 있게끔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조건부 서식과 함수를 이용한 내용으로 해서 내용 적용을 다 해놨고요. 자, 이 부분을 보면 조건부 서식이 이제 총 세 가지가 들어가는데요. 여기 보면 WEEKDAY 함수를 이용을 했고, 그래서 어, 토요일과 일요일의 색깔이 이제 어, 연파랑과 핑크색으로 이제 표현이 되게끔 했고, 그리고 오늘 날짜, today 날짜에다가 적용을 해서 오늘 날짜에 이 그린색으로 표현을 해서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게끔 표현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 날짜 부분에도 오늘 날짜 부분에다가 조건부 서식을 이용을 해서 내용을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 부분 두 가지 다 이제 내용이 들어가고요. 토요일, 일요일 부분은 WEEKDAY 함수를 이용해서 내용을 집어넣죠. 그래서 토요일과 일요일 부분에 WEEKDAY 함수를 이용을 해서 해당 내용을 색깔이 어, 파랑, 빨강으로 다 표현이 되게끔 했고요. 그리고 오늘 날짜에 똑같이 이제 그린으로 해서 발생 날짜를 이용을 해서 그린으로 표현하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입력하게 되면 이 위에 이 위에 계획 실적, 그거, 그거에 따른 달성률, 그리고 금형교환 횟수, 색상교체 횟수, 수주변경 횟수, 인원관리, 엠알피 관리, 또 일정 관리 해서 한꺼번에 다 적용을 해 보았습니다. 자, 각각의 방법들이 있지만 이런 내용들을 적용을 해서 좀 더 효율적으로 업무를 적용할 수 있으니까요. 각각의 업종에 맞게끔 약간 변형을 주어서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